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7월 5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현재 주어진 상황에 감사하세요. 지금의 상태를 유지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하던 일은 잠시 옆으로 치우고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을 해보시면 더욱 좋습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두 사람의 관계에 다소 기복이 있는 날입니다. 감옥에 갇힌 듯 마음이 답답합니다. 어찌할 바를 몰라 쩔쩔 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금전운, 작은 시야에서 벗어나 새롭게 바라봐야 합니다. 소소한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평소 생각해둔 투자처가 있다면 직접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능력이 충분하니 걱정 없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소띠분, 작은 결실을 맺습니다. 과한 욕심보다는 소소한 것에 만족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은 천천히 전진하며 쌓아가세요. 노력한 만큼의 성과는 나타납니다. 연애운, 새로운 곳으로 이동해 보세요. 더 좋은 인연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성인 친구들이 많아집니다. 그 중 조금씩 가까워지는 이성이 생깁니다. 자신을 잘 꾸미고 노력하면 더욱 좋습니다. 금전운, 위기가 기회로 전환됩니다. 갑작스러운 계기로 금전 문제가 해결됩니다. 가뭄에 내리는 단비 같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해야 할 일을 스스로 깨닫고 실천합니다. 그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주장을 내세우기보다는 지시를 누군가의 조언을 따르는 편이 좋습니다. 돋보이지 않는다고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연애운, 연애를 시작하기에 아직 준비가 덜 됐습니다. 답답하더라도 지금은 자중해야 합니다. 억지로 시작하는 관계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머지않아 좋은 날이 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금전운, 해결해야 할 일이 있으면 숨거나 회피하지 마세요. 그냥 정면 돌파하면 일이 풀립니다. 그러니 직접 나서서 움직이세요. 좋은 일이 생깁니다. 무슨 일이든 자신감이 있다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토끼띠분, 과감하고 명쾌한 결단, 결정이 필요합니다. 더욱 강건하고 단호한 소신이 필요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부딪혀 보세요. 주어진 일은 빨리 마무리해야 이롭습니다. 연애운, 충동적이고 경솔한 언행으로 사소한 다툼이 발생합니다. 지나치게 솔직한 언행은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되도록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운, 정성이 필요한 날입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을 가지세요. 그래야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기대만큼의 재물을 얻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용띠분, 재능과 실력은 출중합니다. 그러나 인정받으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초조해하지 말고 더욱 노력하세요. 현재 주어진 과제를 우선적으로 처리해 나아가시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열심히 노력하지만 허무하고 지치는 날입니다. 상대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져 혼란스럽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하지 말고 끈기 있게 다가가세요. 그러면 상대의 마음이 열립니다. 금전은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중심이 잡히지 않으니 이득을 얻기 어렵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당당하게 대처하세요. 얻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무엇도 장애가 되지 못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뱀띠분, 많은 것을 성취하여 행복한 상황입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것을 보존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욕심을 줄이면 세상 만사가 보이는 법입니다. 연애운, 일상을 함께 나누면 좋습니다. 평탄하고 순탄한 애정운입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하면 길한 일이 생깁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을 통해 사랑이 커져갑니다. 금전운, 여러 가지로 불만족스럽고 부당한 상황입니다. 뜻대로 되지 않아 좌절합니다. 오늘은 욕심을 내려놓으세요. 상대의 능력을 과대평가하고 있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말띠분, 하는 일은 많으나 성과가 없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냉정하게 돌이켜보세요. 그리고 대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어려움에 처했다면 적극적으로 도움을 구하세요. 그러면 가까운 곳에서 필요한 것을 얻습니다.
연애운, 새로운 시작을 하기 좋습니다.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애정운이 상승합니다. 사랑의 결실을 맺습니다. 노력하는 만큼의 성과가 있는 날입니다. 무엇보다도 마음가짐이 중요한 날인 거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지출할 곳이 많아지는 날입니다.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마음을 단단히 먹고 해결하세요. 흔들리는 태도는 지양하세요. 정신 차리면 위기는 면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양띠분, 갑작스러운 방해로 인해 차질이 생깁니다. 상황이 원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크게 불안합니다. 오늘은 평정심을 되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참을 인자를 항상 머릿속에 떠올리세요. 연애운, 치열하고 정신이 없는 날입니다. 바쁘고 복잡한 일들로 상대에게 소홀해집니다. 더욱 각별하게 신경 쓰고 배려하세요. 상대를 이끌어줘야 합니다. 먼저 연락해서 마음을 풀어주세요. 금전은 중심을 잃지 않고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세세하게 신경 쓰세요. 실수 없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매매에서도 이득을 얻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일이 진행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원하는 일을 성취합니다. 성공합니다. 어려움에서 벗어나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바라던 소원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오랜만에 식구들과 오붓하게 외식하는 것도 좋습니다. 연애운, 상황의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세요. 상대는 당신에게 더욱 깊이 빠져듭니다. 당신의 단점마저 매력적으로 보이는 날입니다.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아 보세요. 금전은 금전으로 인해 사소한 다툼이 생깁니다. 싫던 좋던 일단은 분쟁을 빨리 끝내야 좋습니다. 신경은 쓰여 골치는 아프겠으나 결과는 괜찮습니다. 무슨 일이든 소신이 기본 바탕 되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닭띠분, 명쾌한 해결법 없이 고민만 많아집니다. 주변에 도움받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단단히 가지세요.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결과는 상관없습니다. 오늘의 경험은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실 겁니다.
연애운, 매력적인 이성이 나타납니다. 한눈에 상대에게 끌립니다. 몸에 좋은 약도 급하게 먹으면 체합니다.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교제는 시간을 두고 고민해 보세요. 금전은 마음과 다르게 일이 꼬여 답답해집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일이 좋게 해결됩니다. 처음에는 손해보는 듯 합니다. 그러나 하루가 끝나는 끝에는 환히 웃을 수 있는 재물을 얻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개띠분, 두 가지 선택에 갈등합니다. 처음에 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것을 택하세요. 그러면 후회 없습니다. 변덕 없이 일관된 태도가 길합니다. 행동은 최대한 단순하게 하세요. 연애운, 그동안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좋은 일이 있는 날입니다. 애정이 가득합니다. 어떤 행동을 하든지 상대에게 사랑스럽게 보여집니다. 사랑하는 만큼 노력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금전은 이도저도 못하는 곤경에 처합니다. 앞이 캄캄하고 답이 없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입니다. 꿋꿋이 노력하고 자신의 일을 해 나아가세요. 언젠가 보상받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돼지띠분, 주변에 사람이 많아집니다. 도움을 주는 친구, 스승이 생깁니다. 최대한 많은 사람을 모으고 어울려 보세요. 단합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면 더욱 좋습니다. 연애운, 아직 준비가 부족합니다. 시작이 어렵습니다. 사랑을 이루려면 준비가 필요합니다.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의 이상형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금전은 금전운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붑니다. 그 변화가 대체로 길합니다. 과거의 모습에서 탈피하세요. 미뤘던 문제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쳐보세요. 그러면 금전 상황이 해결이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결혼한 지 몇 달밖에 안 된 한 젊은 부부가 이혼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남편을 만나 대화를 나누던 머피 박사는 남편이 처음부터 아내에게 버림받으면 어쩌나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미움받을 걸 미리 걱정했고 또 아내가 부정을 저지를지도 모른다는 의심으로 머릿속이 늘 복잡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근심, 불안, 의심은 강박관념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자연히 남편에 대한 아내의 애정도 점점 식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의 감정은 아내에게도 전달되는 게 마음의 법칙이니까요. 그리고 결국엔 작용과 반작용, 원인과 결과의 법칙에 따라 남편의 마음속 우려와 똑같은 현실이 눈앞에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여기에서 작용은 그의 생각, 즉 의식하는 마음의 내용이고 반작용은 잠재의식의 반응입니다. 그의 아내는 집을 나갔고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그가 처음부터 두려워했던 상황이 벌어진 거죠. 아시다시피 좋은 생각이 좋은 상황을 만들어내듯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머피 박사는 마음의 법칙을 두 사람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혼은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며 법률적인 절차는 그것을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형식에 지나지 않음을 깨닫게 했습니다. 두 사람은 박사의 충고를 듣고 서로에게 품었던 걱정과 의심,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고 사랑과 평화와 조화와 선의를 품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두 사람은 날이 갈수록 행복한 결혼 생활을 누릴 수 있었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좋은 생각을 해야지 좋은 상황을 만들어내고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상황을 만들어낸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오늘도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